사월 십오일 결제의 법회에 참석하신 시외사부 대중께서는 해마 아시겠습니까? 직하에서 계합을 해서 바로 확철히 바로 깨달아 알면은 영겁의 우고가 무흔적이라. 영겁토록 내려오면서 그 근심된 고통이 모조리 흔적조차 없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석인이 왕래 전허공하고 목련은 침상에 은황소출이라. 직하에서 바로 계합해서 확철히 깨달아 알면은 영겁토록 근심된 고통은 흔적조차 없어지고 돌사람이 가고 오매 허공을 마음대로 굴리고 굴림이로다. 목련은 바늘 끝에서 은황을 수를 놓아 내미로다. 하학! 금일 대중께서는 도리어 아시겠습니까? 약 부지인대는 만약에 알지 못했다 할진된 차도하리라. 임재는 활을 하고 덕사는 봉을 썼으며 이와 같이 행한 선사의 모든 분은 다 모범된 선지식이라고 합니다. 기종선사는 항상 갈고 가는 것을 내세웠고, 설봉은 공을 굴리는 것을 보여줬으며, 이문 중에 항상 최상의 상인을 접하는 분들이었습니다. 약시 대원인적 불연이라 금일산성은 그렇지 않다. 무할야라 할도 없고 봉도 없습니다. 또한 밀어서 갈고 하는 것도 없고 또한 공을 치는 것도 없습니다. 전면에는 안산이요 배후에는 시주산이라. 앞에는 안산이 있고 뒤에는 주산이 있습니다. 색각 여 안정이라. 도리어 너의 모든 눈동자를 다 막아버린다. 찰파 여 면문하면 여러분의 그 면문을 잡아서 깨트릴 것 같으면 어차견덕이라 이에 바로 보아서 얻을 것이니, 바로 불퇴전지라 이것이 물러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진미래제라 미래제가 다 하도록 다른 것을 향해서 구할 것도 없고, 약견부득이라 만약에 제호상미를 여러분이 보아 얻지 못한다면 도리어 제호상미가 돌이켜서 독을 이루게 되는 것이다. 이 소식을 여러분은 알겠느냐 이 말이죠. 바로 여러분이 자기를 향해서 면문을 향해서 바로 깨트려서 바로 보아 얻을 것 같으면은 영원히 물러나지 않는 불퇴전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미래제가 다하도록 다른 것을 향해서 구할 것이 없고, 그렇지만은 만약에 보아 얻지 못한다면은 제호상미가 최고로 좋은 뛰어난 제호상미 맛이 있는 것이 도리어 뒤집어서 독약을 이루게 된다. 이 점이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여기에 대한 의지를 여러분이 바로 알아듣는다면은 오늘 결제에 참석하신 여러분은 바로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은 항상 제이 문중을 향해서 다시 철저한 정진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자수심이라는 스님은 한마디 송을 붙이기를 말합니다. 소산 스님께 어떤 스님이 왔습니다. 어디서 왔는가? 그 수자한테 소산 스님이 물었습니다. 보통 다 어디서 오게 되면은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는 것이지요. 그러니까는 그 스님이 대답하기를 설봉래입니다. 설봉 스님 처소에서 오는 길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는 소산 스님이 말하기를 아기 이전이라 나 내가 이, 이전에 네가 이리로 왔을 때는 이 일이 참 부족했는데 지금은 족하냐 만족하냐라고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는 그 스님이 그럽니다. 예, 지금은 만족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지금은 만족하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소산스님이 그럽니다. 죽종야 반종야, 죽이 만족한가 밥이 만족한가? 그렇게 묻습니다. 죽이 네가 만족하다면 죽이 만족하냐 밥이 만족하냐 라고 물으니 성무대라 그 스님은 아무 말을 대꾸를 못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이, 이 가운데 계시는 대중에게 밥이 만족하냐 죽이 만족하냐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꾸를 해야 될 것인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에 자소심이라는 분은 송을 하기를 그랬습니다. 일조관로 탄연평하니 무한유인이 치차행이로다. 한조의 간청의 길이 아주 평탄하고 평탄한데 무한한 사람들이 놀면서 다음에도 이 길을 가기를 또한 치약을 함이로다. 마귀 지평 무엄처하라. 땅이 평평한 곳이라고 곳에 위험한 곳이 없다고 말하지 말아라. 땅이 평평하고 좋다고 해서 위험한 게 없다고는 말하지 말라. 수지 평지 유심망이라. 오히려 모름지기 평평한 땅에 깊은 함정이 구덩이가 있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했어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 이것이죠. 밥이 족하냐 죽이 족하냐 만족하냐. 네가 너는 이전에는 너희 왔을 때 내가 볼 때는 이 일이 만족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네 일이 어떠한고? 그러니까 그 수자가 예, 지금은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그랬어요. 지금 네가 만족하다면은 죽이 만족한 것이냐 밥이 만족한 것이냐 하니 그 스님이 아무 대답을 못했다. 저 일편전지에 호타감이라. 저 한조각 땅 위에 오뚝히 암자를 하나 좋은 암자를 세웠다. 청산은 운보 수만공하니 청산은 위에 구름이 걸어가고 허공에는 물이 가득한데 동당 얼량 서암당이라 서암각이라 서당암이로다. 동당에는 달이 밝은데 서당에는 캄캄함이로다. 오늘 사월 십오일 일 년 용맹정진, 또 하선원에는 삼 개월을 정진을 결제하는 날입니다. 결제라고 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이 일을 해결하지 못하면 일생 동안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제라 하는 가죽을 벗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잠시라도 바로 언하에서 깨달아 알아차리면은 바로 해제가 되는 것입니다. 묶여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영원히 갇혀있는 신세라서 결제를 면치 못하지요. 그러나 단박에라도 언하에서 바로 깨달아 알아차리면 그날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돼서 몰록 영원히 해결하지 못한 굴레에서 벗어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여기에 참석하던 이제 선방의 하선원의 대중도 열심히 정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잠시 어린아이가 어머니에게 젖을 먹고 신세를 지고 어려서 컸지만은 어른이 되면은 자기 힘으로 살듯이 우리도 항상 부처님께 뭐 달라고 빌고 달라고 빌고 하는 그, 그거는 끊임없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괴로운, 그것도 괴로운 것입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근데 부처님께서는 너 자신에게 모든 게 만족되게 다 돼 있으니 네 자신을 돌이켜보면 그게 다 있으니 그걸 바로 보라. 바로 보아서 깨달아 알면 다 된다. 이렇게 하셨으니까는 우리가 하루라도 잠시 십 년 동안 앉아서 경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잠시 오 분, 일 분이라도 앉아서 염불하는 게 낫고, 십 년 동안 염불을 했다 하더라도 오 분, 삼 분, 오 분 동안 앉아서 나는 무엇인가 하고 돌이켜보는 참선하는 것이 백천 번 낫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확실히 알고 여러분도 오늘 함께 결제를 했으니까는 출퇴근하는 분도 열심히 정진하셔야 되고, 또한 사무를 맡아보는 일을 하는 분들도 후원해서 대중을 위해서 후원을 하는 일하는 분도 일하는 게 아니라 이 학림사에 선방에 공부하는 분이나 또 바깥에서 외호를 하는 대중을 애호하고 일하는 분이나 모든 분은 이 학림사 도량에 있는 분은 다 참선하는 분입니다. 누구는 참선하고 안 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다 참선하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일거수일투족이 오가는 것이 그대로 화두를 놓치지 아니하면 그대로와 다 참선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용맹정진하는 것이고, 그러니까는 요번 결제를 시작해서 앞으로 철저히 정진을 잘 하셔가지고 그동안에 다 하지 못한 공부를 요번 결제를 시작해가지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해마칠 수 있도록 생명을 던지고 한번 열심히 정진을 해봐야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아시고 대중도 그렇게 열심히 정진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청산은 운보 만어공하고 동당어람 서당암이라. 탄지온성 팔만문하니 가가문전의 통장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이 저와 함께 자리한 이 자리가 바로 그대로 깨달음의 길이 활짝 문이 열려 있으니 조금 더 주저하지 말고 바로 보고 바로 가라 라는 말입니다.
설법 청중해안명 언하도노요생사 불조광 파도줄 백억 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